번 같이 좀 봅시다. 자, 일단 첫 번째로 중심이 4,2야. 그치? 중심이 4,2고. 뭐 그려보시죠. 자, 중심이 4,2야. 이렇게. 그치? 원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좀 숫자를 좀 크게 그렸네요. 그쵸? 자, 근데 이거를 뭐야? 직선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했대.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게 2,4가 되겠지. 그쵸? 그리고 y축의 방향으로 a만큼 평행이동을 했으니까 이렇게 될 거라고. 그쵸? 아, 그러면은 이게 O1이고 이게 O1이고, 그치? 그리고 O1을 대칭 이동해가지고 이렇게 한 게 O2가 된다라고 합니다. 그치? 아, 근데 이게 뭐야? 일단은 두 점에서 만난다고 하네요. 똑같은 원이에요, 여러분들. 똑같이 그렸죠, 그쵸? 4,2에 여기는 2,4 플러스 a가 될 겁니다. 이렇게. 그쵸? 자, 그럼 조금 더 확대를 해서 <clears throat> AB의 길이가 지금 뭐야? 2루트 3이래잖아. 아, 그러면 여기다 이렇게 지금 직선을 딱 그었을 때 여기가 지금 뭐예요? 2루트 3이란 얘기겠죠. 자, 그럼 우리 이런 거 어떻게 해야 돼요? 첫 번째로. 자, 원의 중심이 이렇게 있으면 첫 번째로 여기서 뭐야? 루트 3 이렇게 해줘야 되겠죠. 반지름이 지금 2잖아. 길이가 2 이렇게 되겠죠. 화면 좀 잠글게요. 길이가 2가 되겠지? 반지름의 길이가 2가 될 거고 여기 이렇게 딱 내려주면 어떻게 됩니까? 아이고. 잠깐만. 원의 중심이 여기쯤 있다고 해보자. 그렇게. 그치? 이거는 지우고 이게 이렇게 되겠네. 이렇게. 4, 이렇게 되겠다. 그쵸? 여기 2야. 반지름 2. 그치? 자, 그리고 여기는 뭐야? 지금 루트 3이잖아. 그치? 루트 3. 아, 그럼 여기 뭐야? 당연히 1이겠네요. 그치? 자, 근데 이게 봐봐. 이게 똑같은 원이잖아, 지금. 똑같은 원이고 여기가 1이잖아. 그쵸? 그럼 여기도 뭐야? 당연히 반지름은 2겠지. 그리고 딱 수직으로 내려주는 순간 어떻게 돼요? 여기 루트 3이니까 당연히 1일 거라고. 수직 수직 만나고. 그쵸? 1. 자, 그러면 2,4 플러스 a와 4,2, 4,2. 이 두 개의 거리가 뭐가 되겠습니까? 2가 되겠죠. 그냥 그렇게 구하시면 돼요. 그러면 a 값이 바로 나오겠네요. 4-2의 제곱 더하기 4-2의 제곱 더하기 2-4-a의 제곱. 그치? 그 다음에 루트 씌운 게 2잖아요. 그러니까 4는 이게 마이너스 2 마이너스 a니까 플러스 플러스 이렇게 될 거고 제곱에 2의 제곱 이렇게 되겠다. 그쵸? 그러면은 4 플러스 4 플러스 a 제곱 2 4a는 0, 4가 되겠네. 이렇게. 그쵸? 4, 4 없어지고 a제곱 플러스 4a 플러스 4는 0이니까 a는 뭐야? 마이너스 2가 되겠네요. 이렇게. 그쵸? 그럼 a가 마이너스 2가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11번을 조금 볼까요? 자, 11번을 보시면은 이 규칙을 찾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자, 첫 번째로 P1의 좌표가 3,1에. 그쵸? 자, P2는 뭐가 될 거야?
자, P2는 뭐가 될까요? 자, 지금 3,2인데 이게 뭐야? 지금 각각 xn, yn이잖아. 그치? 자, 그리고 이게 x1, y1이잖아요. 그럼 이게 지금 두 개 곱했을 때 0보다 크죠? 그치? 0보다 크고 지금 xn이 yn보다 크잖아요. 3, 2니까. 그치? 이 점을 yx에 대해서 대칭시켜줘야 되겠죠? 그쵸? 그게 바로 뭐야? P2가 되겠지. 그럼 이걸 뭐야? 일단 2,3을 해주는 거죠. 자, P3는 어떻게 될 거야? 그러면 P3는 지금 두 개 곱했을 때는 양수지만, 그치? 요번에 y가 더 크잖아요. 그때는 어떻게 합니까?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해준다고 합니다. 그럼 x축에 대칭 이동 해줬다는 거는 y쪽에다 마이너스를 붙여준다는 얘기겠지? 마이너스 3, 2 이런 식으로. 그쵸? 자, 그럼 P4는 뭐예요? P4는 뭐예요? P4는 두 개를 곱하고, 그치? 두 개를 곱했을 때 음수가 나오자. 음수가 나오겠네. 그리고 이때는 뭐야? 그냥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점이겠네요. 그럼 y가 마이너스 2가 되겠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이렇게. 그쵸? 자, 그럼 P5는 뭐가 될까요? P5는 지금 두 개 곱했을 때 0보다 크고 마이너스 2가 마이너스 3보다 어떻게 됩니까? 더 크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이거는 뭐예요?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켜줘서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가 되겠지. 이렇게. 그쵸? 자, 이제 P6은 뭐야? 마이너스 3, 마이너스 이렇게 있을 때 두 개 곱했을 때 지금 양수잖아요. 양수고 요번에 마이너스 2가 더 크죠. 이럴 때는 뭡니까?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켜줘야 되겠지. 그러니까 y가 마이너스가 붙여줘야 되겠네요. 이렇게 되겠죠. 자, 그리고 나머지 이제 다일 때는 어떻게 돼요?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 해줘야 되겠지. 두 개 곱했을 때 음수고 이때는 뭐 그냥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 시켜주면 되겠네요. 그럼 P7을 해주는 순간 어떻게 됩니까? 3,2가 된다고. 아, 그러면 여러분들 봐봐요. 지금 이렇게 6개가 계속해서 반복된다는 얘기잖아요. 그쵸? 이렇게 6개가 계속해서 반복되잖아. 자, 그러면 지금 뭐예요? x50은 뭐야? 6으로 나눠준 다음에 두 번째 수 요게 되겠죠. 그치? 그래서 12,3. 아, 근데 x50은, 아, 그치? x50 2,2겠네. 2. 이렇게 되겠다. 그쵸? 2. 그러면 20이 되겠다. 20. 그 다음에 y50은 뭐예요? 그때 3이잖아. 3. 23이 되겠네요. 23. 답은 그래서 23이 될 겁니다.